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오늘 중부 대부분 지역에는 낮 동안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 전국적으로 한낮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곳곳에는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남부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됐는데요. 현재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동해안과 남부 지역이 대구 35도 등으로 무척이나 무덥겠고요. 그 밖의 지역도 서울 31도, 광주 34도 등 더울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밤사이에는 곳곳에 열대야가 나타나겠는데요. 숙면을 취하려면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시고요. 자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카페인과 술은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은 하늘에 구름으로 인한 햇볕 차단 효과가 작아 자외선 지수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 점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맑은 모습입니다. 또 안개 영상에서 보시면 노랗게 표시된 부분이 안개가 낀 곳인데요. 낮 동안에도 옅은 안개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계속해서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가 되겠지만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남서쪽에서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경기, 강원, 영서, 충북 북부는 낮 동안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31도, 청주 32도로 더울 것으로 보입니다. 동해안 지방은 가끔 구름만 많겠고요. 한낮에 강릉, 울진 31도 분포 예상되고요. 밤사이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남부지방 가끔 구름 많은 하늘에 자외선이 강하겠고요. 한낮에 광주 34도, 대구 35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서해상은 비가 온 후 개겠고요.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특별한 비 소식은 없겠고 토요일에 중부지방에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서울의 낮 기온이 30도로 웃도는 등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